워크샵의 비밀 상담소. 워크샵 친구들 워하! 안녕, 나 멋진 회장 현지.
나는 20K 금손 디자인 팀장 오지은이야.
안녕, 난 그냥 24살 이현우야.
네, 워크샵은 일단 간단하게 광고에 광을 내는 사람들이라는 슬로건을 가졌고, 그렇게 광고에 열정을 가진 사람들이 같이 모여서 이제 기획서도 써보고 여러 가지 같이 즐기면서 놀기도 하는 스터디도 하고 그렇게 여러 가지 활동들을 같이 하는 광고 제작 소모임입니다. 어떤 부서가 있죠?
우선은 한 해의 컨셉을 이제 포스터에 잘 담아내는 디자인 부서가 있고요. 또 이제 지금 저희가 촬영하고 있는 이 영상도 이제 제작해서 편집까지 이렇게 유튜브에 올리고 여러분들께 보여주는 미디어 영상부가 있고, 이제 광고하면 또 창의력이 중요하잖아요. 창의력을 뽐낼 수 있는 크리에이티브 부서. 뭐가 있죠?
전체적인 걸 이제 총괄하고 행사 같은 거 있을 때마다 기획해주는 우리 총기부 총괄기획부라고 있어요. 네, 그렇게 네 가지가 있고, 이제 가장 예절 바른 사람만 들어갈 수 있는 딱 한 명만 있는, 부장만 있는 예절부서가 있어요.
마지막으로
그 예절부장들이 대대로 제일 예절 바른 사람들이 예절부장이에요.
맞죠?
저도 예절부장 출신입니다.
작년에는 웹엑스 프로그램으로 총회, 스터디, 그리고 위크 같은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멘토 멘티 활동은 이제 또 원래 만나서 하는 게 재밌는데 이것도 이제 만나서 하기 힘들어서 비대면으로 아마 다 진행을 했어요, 작년에. 그 멘토 멘티는 어떤 걸 했어요?
멘토 멘티는 그 멘토분이 이제 아직 새내기인 멘티들에게 다 많은 것들을 알려주시고 밥도 사주시고 그러면서 친목을 다지는 프로그램인데요. 제 멘토 성훈이는 저한테 밥을 사준다고 한 지 거의 한 1년이 다 돼가는데 아직 밥을 사주지 않아서 연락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성훈아, 기다릴게!
<laughs> 성은 씨, 네, 꼭 밥 좀 사주세요. <laughs> 그리고 지은이는 어떻게 했나요?
제 멘토는 그 부회장 수정 언니가 멘토 1학기 멘토였는데 그때 수정 언니가 저랑 영진이가 멘티였는데 같이 어떻게든 친해지려고 카카오톡 라이브도 이렇게 하면서 막 새내기니까 아무것도 모르고 이제 적응도 하기 어렵잖아요. 근데 수정 언니가 막 라이브를 하면서 엄청 자세히 친절하게 알려주고, 근데 저도 이제 멘티가 생긴다면 열심히 돈 모아서 밥도 사주고 조치원 구경도 시켜주고 친해지고 싶어요. 얼른 와.
<laughs> 오, 박력적이었어요. <laughs> 하여튼 멘토 멘티 하면서 이제 친구들뿐만 아니라 이제 선배나 후배랑 또 같이 친해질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워크샵에는 열려 있습니다. 툴 못 다뤄도 이제 소모임 가입할 수 있나요?
당연하죠. 못 다루는 게 오히려 더 배울 것도 많다는 거니까 도움이 더 될 것 같아요.
몰라도 돼요. 빨리 오세요. 저희가 다 가르쳐드려요. 포토샵, PPT, 기획서, 워크샵이 다 해드려요, 진짜. 그러면 이제 소모임 활동 같은 걸 하면서 대학생활이나 강의 듣는데 좀 도움이 되는지 이런 거 궁금하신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혹시 활동하시면서 도움이 좀 되셨나요?
저 같은 경우에는 애드워에서 기획서를 배우는 부분이 기획서 수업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됐고요. 스터디에서 포토샵 등의 툴을 다루는 것도 다른 수업을 들을 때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됐습니다.
4.5 받기 쉽나요? 이런 것도 학점에 관련해서 궁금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 쉽던가요?
저는 아니요.
네, 이렇게 어려우신 분도 있고 또 쉬웠나요?
근데 주변에서 보면 4점대 넘는 친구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다 각자 하기 나름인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쉬우신 분도 계시고 정말 사람 by 사람입니다. 일단 저는 어려운 사람입니다. <laughs> 그리고 또 이제 제일 궁금해 할 것 같은데 <laughs> CC 할 수 있나요?
네?
CC 할 수 있나요?
아마도.
네, 아마도 할 수 있을 수도 있고 CC 할 수 있나요? 대학 오면? 네, 이렇게 그냥 웃음 짓기.
도망가.
CC 할 수 있나요?
CC는요, 뭐냐면요,
할 수 있나요?
<laughs> 있나요?
할 수 있나요?
저는 2년을 학교를 다녔고 이제 3학년으로 복학을 하는데 2년 동안 아무 일도 없었어요. 꽈팅도 했는데 아무 일도 없었고요. 근데 저는 이렇게 고요한 삶도 괜찮다고 생각해요. CC를 꼭 해야 하나요? CC 못해도 괜찮아요, 여러분. 그리고 노력하면 할 수 있어요. 전 안 하는 거예요. 네, 다음 질문을 바로 할게요. <laughs> 또 궁금해할 거 아마 잘생기거나 예쁜 선배가 혹시 있나요? 이거 궁금할 텐데, 잘생긴 선배는 전 잘 모르겠어요. 일단 찾아보세요 한번 잘생긴 선배. 근데 예쁜 선배는 워크샵 오면
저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저기 좀 많을걸요? 알아서 생각해주세요. <laughs> 예쁜 선배는 많아요. 진짜 보장합니다. 지금 제가 생각나는 사람만 해도 엄청 많아요. 예쁜 선배 진짜 많아요. 워크샵 오세요. 지원해주세요.
제발.
잘생기고 예쁜 선배가 많은 워크샵의 고민 상담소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재미있게 보셨나요? 재미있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좋아요.
워크샵 친구들 워바!
안녕. 오바.
<laughs>